때문에 인물 화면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지난 시간 돌아보기 갈게요. 지난 시간은 네 가지를 배웠어요. 첫 번째는 세포 분열하는 이유를 배웠는데요. 자, 세포가 점점점 그냥 커져서 예를 들면 우리 아이보다 선생님이 아니면 선생님의 1살 때보다 선생님의 20살 때 그냥 세포 자체가 커져도 되는데 왜 세포는 분열할까라는 질문이에요. 왜 세포가 분열하는지를 한천 조각을 가지고 살펴보았죠. 한천 조각을 가지고 봤더니 작은 것이 큰 것보다도 속이 새빨갛게 물들었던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즉 세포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표면적이 부피에 비해서 넓어지기 때문에 물질 교환이 훨씬 더 쉬워져요. 즉 들어오고 나가는 문이 넓어진다는 뜻이거든요. 표면적이 넓어진다는 것은. 근데 부피가 계속 커지면 표면적이 부피에 비해서 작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포는 무한정 크기가 커질 수가 없고요. 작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세포의 생존에 유리하다. 그래서 세포가 분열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핵 속에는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평상시에는 원래 염색사 형태로 있는다 그랬죠. 염색사 형태로 있다가 세포 분열 시기에는 이와 같은 막대기 형태의 염색체가 돼요. 염색체가 돼서 좀 정리가 된 상태로 두 개가 분열하게 되죠. 염색체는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한 쌍, 즉 얘랑 얘가 한 쌍이 아니고요. 요거랑 요거가 한 쌍이죠. 요렇게 요렇게 같은 자리에 있는 한 쌍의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하고요. 사람의 경우에는 23쌍의 상동염색체를 가지고 있죠. 즉 엄마로부터 하나, 아빠로부터 하나 가지고 와서 두 쌍, 그러니까 한 쌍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한 쌍을 이루고 있는 게 23개가 있고요. 이 23개 곱하기 2 하니까 46개의 염색체가 사람에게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같은 자리에 있는 이 염색체 두 개를, 그 둘의 관계를 상동 염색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염색체와 DNA에 대해서 공부했었어요. 염색체는 사실 핵 속에 들어있는 아주 작은 것이고요. 염색체를 이루고 있는 것이 DNA와 단백질이었죠. 그리고 그 DNA 위에는 유전자가 어떤 DNA의 어떤 자리 속에 유전 물질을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자리하고 있다. 그래서 이들의 관계, 염색체가 더 크고 그 다음에 DNA, 그 다음에 유전자다라는 것을 공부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평가로 봤던 체세포 분열의 경우에는 한 개의 체세포가 분열하면 두 개의 딸세포가 생긴다. 즉, 한 개의 모세포로부터 두 개의 딸세포가 생기고, 한 개의 모세포에 만약에 46개의 염색체가 들어있었다면 딸세포 각각에도 46개의 염색체가 들어있다 하는 것을 공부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런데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염색체가 줄어들어야 하는 감수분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감수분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식세포 형성과정 184쪽에서 186쪽은 핵심 개념은 생식세포, 그 다음에 감수분열이 있습니다. 학습 목표는 생식세포 형성 과정을 염색체를 중심으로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들어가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들어가기죠. 사람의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해서 자손을 만든데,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커다란 것이 뭐죠? 난자, 그리고 이 올챙이처럼 생긴 것이 정자죠. 난자가 훨씬 더 많은 영양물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난자가 더 크고요. 정자는 활동성을 가지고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는 꼬리가 활동성을 가지고 여기까지 옵니다. 어쨌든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해서 자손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정자와 난자가 수정한 것을 수정란이라고 하죠. 두 개의 생식세포가 합쳐져서 하나의 세포가 돼요. 그럼 염색체 수는 어떻게 되는가? 자, 결과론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은 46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러면 46개의 염색체를 가진 수정란이 만들어지려면 결국 정자와 난자에는 거꾸로 23개, 23개가 들어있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시 우리 몸속에선 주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는데, 즉 46개가 46개가 되는 분열이 일어나는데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정자와 난자를 만들죠. 남자는 정자, 여자는 난자를 만들잖아요. 이때에는 필연적으로 23개의 염색체가 만들어지는 어떤 특별한 분열을 한 번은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되는 생식세포 분열, 즉 감수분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감수분열의 정의를 얘기하면요. 생식기관에서 일어나는 아주 특별한 분열을 얘기하는 거, 세포 분열을 얘기하는 거고요. 정자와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를 형성할 때 일어나는 세포 분열입니다. 감수분열에서의 감자는 줄일 감자고요. 수를 줄이는 분열이다. 즉 46개를 23개로 줄이는, 혹은 염색체가 뭐 100개가 있는 애면은 50개로 줄이는 그런 분열을 감수분열이라고 하죠. 자, 근데 특별히 사람의 감수분열은 염색체 수가 46개를 23개로 줄이는 분열이 되겠습니다. 자, 감수분열 과정을 볼게요. 감수분열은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이 있어요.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뉘냐면요. 46개가 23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46개가 23개가 되려면 한 번에 분열이 안 되고요. 두 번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름이 감수 1분열, 감수 2분열이에요. 감수 1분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지금 여기 있는 염색체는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죠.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가 감수 1분열을 거치면 빨강 하나, 파랑 하나로 각각 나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감수 2분열을 거치게 되면요. 이 하나의 여기 염색체가 염색 분체끼리 나눠져서 똑같이 하나 하나로 나누어지는 감수 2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감수 분열 과정을 전체를 보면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이 일어났는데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염색체 수 자체가 줄어드는 건 감수 1분열에서 일어나는 것이 됩니다. 다시 보면요. 세포 하나가 있었죠. 이 세포 하나가 감수 1분열을 거치면 두 개의 세포가 되죠. 그리고 감수 2분열을 거치면 이 두 개가 다시 두 개씩 나뉘어지기 때문에 네 개의 그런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것이 감수분열이에요. 즉 감수분열에 체크해야 될 것은 한 개의 모세포가 네 개의 딸세포가 된다는 거죠. 즉 한 개의 체세포가 분열하면 네 개의 정자 혹은 네 개의 난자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개가 딸세포 4개를 만드는 과정이 감수분열 과정입니다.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감수 1분열, 2분열은 선생님이 지금부터 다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감수 1분열은 분열하기 전에는 이제 우리가 저번에 체세포 분열할 때 봤던 것처럼 분열 전에는 요런 세포가 있죠. 핵막이 보이고 요 안에 염색사들이 보이죠. 그러다가 염색체의 유전 물질을 두 배로 복제를 해요. 복제한 상태가 되면은 원래는 한 가닥이었던 파란색, 또 큰 한 가닥이었던 파란색, 작은 한 가닥이었던 빨간색, 큰 한 가닥이었던 빨간색이 두 배가 돼요. 두 배가 돼서 두 가닥짜리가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원래 염색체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들어있었는데요. 이 네 개가 들어있으면서 얘네 둘끼리는 상동염색체의 관계죠. 상동염색체의 관계에 있었던 것이 체세포 분열하고는 달리 이 감수 분열에서는요, 이상한 짓을 해요. 얘가 전기가 되면요, 이가 염색체라 그래서 상동염색체들끼리 두 개씩 붙어버려요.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렇지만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특이하게도 상동염색체 두 개가 붙어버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 두 배로 된 염색체를 이가 염색체라고 해요. 그러면 중기가 되면요, 이 이가 염색체가 다시 각각 나뉘어서 각각의 상동염색체가 하나씩 나뉘어서 체세포 분열처럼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는 파란색 두 개, 빨간색 두 개가 있었는데 이 딸세포 두 개가 만들어지고 보니까 각각 빨간 거 하나, 파란 거 하나, 빨간 거 하나, 파란 거 하나가 남게 되는 그런 분열이 됐겠네요. 그래서 염색체 수가 4개에서 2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게 감수 1분열이고요. 감수 1분열에서 염색체가 줄어드는 원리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지금 감수 1분열에 있는 염색체 수는 몇 개죠? 이 그림에서?
4개예요? 2개예요? 하나예요? 자, 염색체 수는요, 이 덩어리 하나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염색체 수는 빨간 거 하나, 파란 거 하나예요. 근데 감수 1분열에서는 얘가 이가 염색체를 만든 다음에 각각 분리돼 버려요. 그래서 파랑 한 개, 빨강 한 개 총 2개의 염색체가 있었는데 이게 감수 1분열을 거치면서 파랑 한 개, 빨강 한 개로 나뉘어져서 결국 숫자로만 얘기한다면 감수 1분열을 거치면요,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원래 2개였는데 각각의 세포에는 한 개 한 개가 들어가 있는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감수 2분열에서 염색체 수가 바뀌지 않는 원리는 감수 2분열에서는 이렇게 생긴 그 염색체가 이렇게 염색 분체는 2개가 있죠. 이렇게 생긴 게 파랑 한 개 있던 염색체가 감수 2분열에서는 염색 분체끼리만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예요. 그럼 결국 얘도 파랑 한 개 염색체, 얘도 파랑 한 개 염색체이기 때문에 결국은 감수 2분열에서는 염색체 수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확인 문제 갈게요. 감수 1분열 전기에 상동 염색체가 서로 붙어 형성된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아까 좀 특이하게 두 개가 붙어버리는 걸 뭐라고 했죠? 네, 이가 염색체라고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세대를 거듭하여도 사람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가 46개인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죠. 자, 사람의 체세포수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가 46개인 이유는 네, 수정에 참여하는 정자나 난자, 즉 생식세포의 염색체 수가 23개, 23개로 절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감수분열 과정에서 딸세포의 염색체 수가 모세포의 절반이 되는 시기는 감수 1분열이에요? 2분열이에요? 네, 감수 1분열이었죠. 그리고 감수분열 결과 생성되는 딸세포의 개수는 몇 개라고 했습니까? 네, 처음 체세포 분열과는 다르게 4개가 된다는.
자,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 대한 거 여러분이 이제 노트 필기를 해야 돼서 이게 과제가 되겠어요. 자, 생식세포 형성 과정은 184에서 185쪽인데 책에다가 해도 되고 노트에다 해도 되는데 새로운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거나 다른 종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뭐 핵심 개념은 이런 것들이었는데 여러분이 여기 선생님이 필기라고 적어 놓은 거 있죠? 요거를 필기하시면 돼요. 이건 책에다 하시면 되겠죠? 23개의 염색체가 들어있다. 자, 내용 정리를 필기하셔야 돼요. 필기라고 적혀 있는 거 필기하시면 돼요. 감수분열과 감수분열의 특징 요거 필기하십니다. 자, 멈추고 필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감수분열 과정, 이거는 표를 여러분이 여기 요거 전체를 필기하시면 됩니다. 감수분열 과정에 대한 것도 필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가염색체란 무엇인가에 대한 것도 교과서 한 귀퉁이에 설명이 나와 있긴 한데 여러분이 거기다가 덧붙여서 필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뭐 필기할 건 없고요. 이제 감수 1분열 과정이 이렇게 된다는 거를 보려고 한 거였고요. 이제 감수 2분열로 갔을 때 감수 2분열의 이 부분은 필기하셔야 돼요. 자, 멈추고 필기하십니다. 마찬가지로 감수 2분열 과정은 뭐 그림으로 나와 있는 건 교과서에 있는 거고요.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의 비교에서는 감수 1분열은 상동염색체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분열 후 염색체 수가 절반이 돼요. 근데 여러분은 이런 생각이 들긴 하겠죠. 아니, 이것도 염색체가 두 배 아니냐. 이거는 그냥 DNA를 똑같이 복제해서 DNA 양만 두 배가 된 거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두 가닥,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하나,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하나 이렇게 있다고 해도 요거는 염색체 하나로 치는 거예요. 얘도 염색체 하나, 얘도 염색체 하나 이렇게 칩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필기 아니고요. 요거는 필기입니다. 요거는 앞에 설명한 거에도 필기, 그 내용이 나와 있었으니까 아마 필기하셨을 거라고 보는데요. 이거 교과서에다가 필기하시면 됩니다. 세대를 거듭하여도 사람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가 46개가 되는 거는 감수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자, 체세포 분열 과정과 감수분열 과정의 차이점을 염색체 수의 변화로 설명하면 체세포 분열에서는 모세포와 딸세포의 염색체 수가 같고 감수분열에서는 절반으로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적당한 말로 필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6에서 187쪽에 가면 사실 이건 학교 와서 여러분이 만들어서 해봐야 되는 건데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비교하는 어떤 모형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거 모형 만드는 거를 할 수가 없으니까 뭐 이렇게 체세포 분열 과정, 감수 분열 과정을 모형으로 만드는 거는 나중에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여러분한테 필요한 거는 이 필기인데요. 표에 빈칸을 채워서 완성해보자 돼 있죠. 요거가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필기하도록 합니다. 멈추시고 필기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줄여서 필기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멈추고 줄여서 필기하면은 이게 오늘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필기한 거 과제 사진 찍어가지고 내시면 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멈추고 필기하세요.